안녕, 수공쌤입니다. 오늘 배우는 내용은 아주 중요한 내용이야. 별표 한 다섯 개 정도씩 치고 시작합시다. 다섯 개로도 부족해요. 어, 별표 한 열 개씩 치려고 하고 싶은데 열 개 치다 보면 지칠 것 같아서 어, 우리 별표 다섯 개씩 쳐놓고 오늘 강의하는 내용 전체가 다 별표 다섯 개야. 알겠지? 요거 지금 외워서 음 이번 이 학년뿐만 아니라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 아니 수능 볼 때까지 계속 쭉 가져가는 내용이야. 알겠죠? 어, 아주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들읍시다. 일단은 우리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제곱 제곱 제곱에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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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한 걸로 이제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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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일단은 우리 빼기 빼기 빼기부터 보자. 제곱 제곱 제곱에 에이비 빼기 비씨 빼기 씨에이 빼기를 했죠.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일단 요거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저걸 쫙 보자마자 이게 떠올라야 돼. 자, 요거를 한번 지금 유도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지금 각각 다 이를 곱해주자고. 자, 이를 곱해줄게. 이렇게 내가 이를 곱해줄게요. 아이고, 이를 곱한다고 했죠? 이에이비. 자, 그런데 지금 내 마음대로 이를 곱했잖아. 그쵸? 내 마음대로 이를 곱하면 안 되잖아. 그럼 내 마음대로 지금 막 식을 변형한 거니까 원래는 어떻게 해줘야 돼? 내가 이를 곱했으니까 요거다가 내가 이분의 일 갖다 붙여주면 다시 원상복귀지. 그치? 이를 곱했지만 이랑 이분의 일이랑 동시에 곱해주면 결국 이게 일이니까 아무런 변화도 안 준 거야. 그쵸? 지금 그런 장난을 지금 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분의 일이 여기 있는 이분의 일이 여기 있는 이분의 일이야. 갑자기 왜 이분의 일이 튀어나오는지 알겠죠? 내가 지금 이를 곱하는 장난짓을 했기 때문에 원상복귀 시켜주기 위해서 이분의 일이 붙은 거예요. 자, 그럼 그 상태에서 여기 이에이비가 있지? 이에이비. 이에이비가 있으니까 내가 지금 에이제곱 하나랑 그 다음에 비제곱 하나를 가지고 오면 어떻게 돼 이게? 완전 제곱식이 되죠. 맞아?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이 되잖아. 이거 보이죠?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그래서 내가 지금 이에이비랑 에이제곱 한 개, 그 다음 비제곱 한 개를 내가 갖다 썼지. 이렇게 남은 거죠. 이 상태에서 다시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여기 비씨를 가지고, 그러면 비제곱 하나, 씨제곱 하나가 있으면 다시 완전 제곱식이 나오겠지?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이 이렇게 나온 거죠. 여기서는 이제 어때요? 여기서는 이 비씨 한번 갖다 썼고, 그 다음에 비제곱 한 개 남아있었는데, 한 개 남아있었는데 한 개를 갖다 쓰니까 이게 다 죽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씨제곱이 두 개 있었는데 한 개를 내가 갖다 썼어요, 이렇게. 그러면 남아있는 게 지금 에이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이씨에이니까 제일 끝에 있는 C망 A의 완전제곱식이 나오죠. 그치? 식 변형이 끝났어. 어떻게?
내가 제곱 제곱 제곱으로 나타내기 위해서 이를 곱하는 장난짓을 했고, 이를 곱한 걸 다시 원상복귀시키기 위해서 이분의 일을 갖다 붙인 거야. 아무런 문제가 없죠. 이거를 직접 연습장에다 일일이 다 전개를 해보세요. 다 전개를 하고 요거 이제 분배를 해주면 요 식이 다시 나옵니다. 됐죠? 지금 식을 변형시킨 거야 지금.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니? 밑에 있는 건. 밑에 있는 것도 지금 이해 되겠지? 밑에 있는 거. 밑에 있는 건 이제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아니라 플러스 이에이비가 나오니까 여기 합으로 바뀌겠죠? 그지? 여기서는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에이비가 나와서 마이너스의 제곱이 되는 거고, 여기 플러스 이에이비가 되니까 플러스의 제곱이 되겠죠? 지금 마마마가 뿔로 바뀌면 뿔뿔뿔로 바뀌는 거지, 그지? 마마마가 뿔뿔뿔로 바뀌었습니다. 됐죠? 지금 이 두 개를 지금 내가 같이 설명했어요. 자, 그러면 요것도 이해가 되겠지? 요것도 이해가 되겠죠? 지금 요런 식으로 식이 나와 있으면 지금 바로 위에서 여기 여기 있잖아. 요 식이 여기에 지금 통째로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그 부분이 이분의 일에, 그치? 여기는 이분의 일 여기 있죠? 이분의 일 하고 마마마니까 마마마가 들어가는 거지. 됐죠? 이런 식으로 변형이 가능하고, 어쨌든 간에 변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를 일일이 다 전개를 노가다로 다 해주면 얘가 나옵니다. 분배를 직접 해보세요. 이렇게 한 번, 두 번, 겁나 많지? 한 번, 두 번, 세 번 쭉 분배를 해주면 요게 나옵니다. 됐죠? 우리가 외우는 곱셈 공식은 이제 여기서 요거 된다는 거 요걸 외우는 거지? 그러나 물론 중간 과정에 있는 것도 반드시 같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됐죠? 이제는 앞으로 요렇게 생긴 거 나오면 이게 딱 떠올라야 되고, 요렇게 생긴 게 나오면 이렇게 딱 떠올라야 되고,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게 나오면 이게 딱 떠올라야죠. 됐죠? 이거는 필수 암기사항입니다. 참고로 여기 뿔뿔뿔 들어가는 공식은 없습니다. 그거는 뭐 별로 의미가 없어. 마마마만 있습니다. 요, 요, 알겠지? 아주 중요한 공식이에요, 요거. 자, 그래서 이 공식들 다 기본적으로 외워주고요. 그 다음에 교재에 안 적어놨는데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하는 거를 아, 메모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자. 아, 요거 단순 암기가 끝나는 게 아니에요. 이걸 활용하는 게 문제인 거다. 그지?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아주 중요한 내용 설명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설명을 하기에 앞서서 요거 한번 보자고. 이게 영이래. 이게 영이래. 그럼 너희들은 뭐라고 생각해야 되겠어, 이거? 아, 그럼 제곱끼리 더하면 영이라는데 뭐 어쩌라고요? 그게 아니라 이게 뭘 의미하냐는 거지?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자동반사적으로 영 점 일 초 만에 아하! 이거군요.
별과 네모가 둘 다 영이네요. 이게 떠올라야 돼. 영 점 일 초 만에 아! 둘 다 영. 됐나요? 야, 뭔가를 제곱하면 말이야. 무조건 영 이상이야. 그치? 마이너스 이 제곱해봐 사 되죠? 마이너스 삼 제곱해봐 구 되죠? 어떤 놈을 제곱하든 얘는 항상 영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네모를 제곱해도 항상 영 이상이야. 영 이상끼리 더해서 영이 된다는 얘기는 얘도 영, 얘도 영 돼야지. 그지? 일 더하기 영 하면 일이잖아. 이게 나와주려면 영 이상 영 이상이니까 영, 영 해야지만 영 나오는 거지. 결국은 얘가 영, 얘가 영이면 알맹이 자체가 영이라는 얘기죠. 이거 딱 보자마자 일 대, 일 대가 아니라 영 점 일 초 만에 튀어나오는 거 뭐? 둘 다 영. 둘 다 영. 이거랑 똑같은 얘기가 뭐가 있습니까? 이거랑 똑같은 얘기가 제곱이 아니라 절대값이 있죠. 절대값 별 더하기 절대값 네모를 했을 때 이게 영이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절대값을 씌움과 동시에 영 이상이지. 절대값을 씌움과 동시에 영 이상이지. 영 이상인 것끼리 더했는데 영이 된다는 얘기는 영, 영이라는 얘기입니다. 됐죠? 어, 용용 죽겠지 이거 말고. 어. 아, 재밌네. 아, 나는 이렇게 재밌어요. 어, 여러분들 썰렁한가요? 어. 하여튼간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다 혹은 절대값 더하기 절대값이 영이다. 그러면 뭐가 반사적으로 떠올라야 된다? 아, 둘 다 알맹이가 영이구나. 요게 떠올라야 된다는 거죠. 알겠지? 이것도 메모해주세요. 요거. 요거 메모해. 알겠지? 요거. 하여튼간에 이거는 내가 지금 핵심 내용을 설명하기 전에 사전 단계로 사전학습을 좀 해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게. 그러면 나중에 이제 문제를 푸는데 말이지. 요렇게 나온다 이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만약에 뭐 이놈이 됐던, 어차피 요 앞에 있는 거나 뒤에 있는 거나 똑같은 놈이니까. 그치? 만약에 말이지, 저게 이제 영이라면 이게 됐든 이게 됐든 영이라고 나와 있다면 문제에서. 그쵸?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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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꼴 영 해놓으면 이제 뭐가 떠올라야 된다는 거야? 뭐가? 뭐가 떠올라야 된다는 거야? 그걸 지금 얘기하려고 하는 거야. 이게 영이라는 얘기는 이게 영이라는 얘기죠. 그럼 봐봐. 별 제곱 더하기 네모 제곱 더하기 뭐 있니? 세모 아까 세모? 세모 제곱을 했더니 그 결과가 영이다 이런 얘기잖아. 그쵸? 두 개나 세 개나 이게 영이다. 그러면 뭔 얘기야? 아! 알맹이가 몽땅 다 영이네요. 됐어? 알맹이가 몽땅 다 영이네요. 지금 알맹이가 누구야? 한 놈은 A마 B고, 한 놈은 B마 C고, 한 놈은 C마 A인데 이게 각각 다 영이라고 했으니까 얘에 의해서 뭐가 돼? A equal B, 얘는 B equal C, 얘는 C equal A. 결국 얘가 A, 이와 같은 얘기죠? A equal B equal C잖아. 됐어? 근데 이게 뭐야? 이게 뭘 의미한다고 이게? 이게 뭘 의미한다고?
A equal B equal C를 의미한다 이거야. 물론 역방향도 됩니다. A랑 B랑 같으니까 영 될 거 아니야, 대입하면. B랑 C랑 같으니까 영 될 거 아니야. C랑 A랑 같으니까 영 될 거 아니야. 쌍방향입니다. 알겠죠? 쌍방향. 됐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엄청 중요한 거야. 별표 다섯 개야, 다섯 개. 그지? 이거 equal 영 하면 자동으로 떠오르는 거. 아, A equal B equal C. 엄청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밑에서 이제 뭐 할 건지 보이죠? 그지? 어. 그럼 만약에 이놈이 영이라면, 이놈이 영이라면, 그러면 마찬가지로 별제곱 더하기 네모제곱 더하기 세모제곱이 영이란 얘기니까 결국은 별도 영이요. 그 다음에 네모도 영이요. 세모도 영이란 얘기잖아. 간다. 잘 따라와잉. 자, 그럼 얘는 A가 마이너스 B란 뜻입니다. 얘는 B가 마이너스 C란 뜻이죠. 얘는 C가 마이너스 A란 뜻이죠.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돼 있냐면 지금 어, 어떻게 할까요? 여기 B, 여기 B, 그치? 자, B는 뭐야 이거? 마이너스 떼주면 마이너스 A야. 지금 B, B가 각각 마 A, 마 C래요. 결국 요 두 개로부터 마이너스 A equal 마이너스 C가 나오죠. 그러면 부호 띄면 A equal C야. 됐어? 뭐야 근데 여기 C가 여기 있네. C가 A랑 같다며. 결국 A equal 마이너스 A가 되네. 따라왔어? 여기 여기 보고 어 이건 뭐야? A equal 영입니다. 무슨 뜻이죠? 이 세상에서 플러스 머시기를 한 거랑 마이너스 머시기를 한 거랑 결과가 같은 건 딱 하나, 영밖에 없어. 이 세상에 딱 하나 영, 영밖에 없어요. 됐어요? 혹시 이걸 일 차 방정식처럼 풀어도 돼? 요거 이쪽으로 넘어가 봐. 넘어가면 이에이잖아. 그럼 여기 영만 남죠. 그래서 결국 A는 뭐가 된다는 얘기야? A는 영이 된다는 얘기지. 똑같은 얘기입니다. 지금 A가 영이야. 됐죠? A가 영이래. A가 영이면 A가 영이면 B는 뭐야? 어? A가 영이면 B는 뭐야? 영 대입해봐. 영 대입하면 B도 영이네. A가 영이라네. A가 영이면 C도 영이죠. 결론 끝났습니다. A, B, C 몽땅 다 영이야. 뭐라고?
쌍방향입니다. A랑 B랑 C랑 몽땅 영이래. 알겠죠? 자, 첫 번째 거랑 얘랑 달라. 분명 달라. 얘는 분명 다릅니다. 얘는 일, 일, 일 해도 돼. 에이비씨가 일, 일, 일 해도 된다 이거야. 이, 이, 이 해도 돼. 백, 백, 백 해도 돼. 하지만 얘는 딱 하나 뭐 영, 영, 영만 된다는 얘기야. 얘는요? 얘도 영, 영, 영 됩니다. 알겠지? 같기만 하면 돼. 영, 영, 영 얘도 돼. 영, 영, 영을 포함해서 세 수가 같은 경우는 다 포함하는 건데 얘는 딱 하나 오로지 영, 영, 영만 된다는 얘기야. 됐죠? 둘의 차이점 알겠지? 차이점 알겠지? 그래서 마마마가 영이다. 아, 셋 다 같다야. 셋 다 같다. 영이다가 아니라 셋 다 같다. 영, 영, 영이든 일, 일, 일이든 백, 백, 백이든 하여튼 셋 다 같으면 돼. 근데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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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이 영이래. 그쵸? 이게 영이래. 그러면 뭐? 셋 다 싸그리 다 영. 됐죠? 얘랑 얘랑 차이점 잘 기억해두세요. 됐지? 여기까지 메모 다 됐죠? 어, 메모하면서 따라오고 있지? 그지? 자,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다. 얘는 별 열 개야, 그러면. 알겠지? 자, 그럼 요거 지웁니다. 여기 너무 기니까. 자, 지웁니다. 밑에 것도 이제 위에 걸 이제 연장해서 추가적으로 나오는 내용인데, 요것도 이제 한번 확, 그 사전학습을 먼저 합시다. 사전학습. 자, 사전학습 들어갑니다. 사전학습. 자, A가 영이다. 그러면 A 곱하기 B는 뭐가 됩니까? 영이죠. 아니면 A가 영이 아니더라도 얘랑 별개야. 얘랑 별개로 B가 영이면 이렇게 되죠. 그치? 그러니까 이건 뭐야? A가 영이라는 얘기는 B가 영이 아닌 경우도, 얘는 A가 영이 아닌 경우를 얘기하는 거지. 하여튼 둘 다 곱하면 뭐가 돼? 영이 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또 뭐가 있어? A도 영이고 동시에 B도 영이면 이런 결과가 나오죠. 됐죠? 자, 그러면 내가 A, B가 영이다. 그러면 이쪽 방향으로 가면 어떻게 돼? 이쪽 방향으로 가면 어떤 얘기야, 이 얘기는? 어떤 얘기야? A만 영이거나, 즉 B가 영이 아니어도 된다는 얘기죠. 혹은 A가 영이 아니더라도 B가 영이거나, 혹은 A도 영 혹은 B도 영이 되는 거야.
이 세 개를 우리는 합쳐서 뭐라고 해? 세 개를 합쳐서? 세 줄 쓰는 거 귀찮잖아. 우리 한 줄만에 이거 쓸 수 있죠? 어떻게 써? A든 B든 둘 중에 하나 이상이 영인 거. 뭐라고 쓴다? A가 영이거나 혹은 B가 영이다. 됐죠? 아, 요거 요렇게 가는 겁니다. 알겠지? 이게 뭘 의미한다? 세 가지를 의미한다. 세 가지. 어떤 경우? A만 영이거나 혹은 B만 영이거나 혹은 둘 다 영인 거. 이거를 한 방에 줄여서 쓴 게 뭐? A가 영이거나 혹은 B가 영이거나. 이게 지금 한 줄로 줄여 쓴 거죠. 됐죠? 곱한 게 영이면 그놈은 뭐? 둘 중에 하나 이상이 영이다. A 영, or B 영 이렇게. 됐지? 자, 그러면 만약에 이게 영이면 어떻게 돼? 이게 영이면. 이게 영이다. 이게, 이게 영이란 얘기야 지금. 너희들 문제에 나올 때는 이게 영이란 말 안 써주죠. 이렇게 친절하게 써가지고 뭐 이거 다, 다 가르치는 거지, 그지? 요거 갖다 놓고 이게 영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면 얘가 이 공식에서부터 나오는 결과라는 걸 모르는 친구는 손도 못 대는 거야. 그치? 손도 못 대는 거야. 근데 우리는 이제 이걸 배웠잖아. 아, 요거를 계산했을 때 이게 된다. 그치? 이게 영이라고 문제에서 주어지면, 아, 이게 영이라고? 이게 영이라고. 이게 뭐야 지금? 앞에 있는 거 A 플러스 B 플러스 C, 뒤에 겁나게 긴 거, 지저분한 거 둘을 곱해서 영이 됐다는 얘기는 결국 뭘 의미한다? 뭘 의미한다? A가 영이거나 혹은 뭐 B가 영이라고. 됐나요? 결론 들어갑니다. 결론. A는 이놈이잖아. 이놈이죠? 그러니까 결국 무슨 얘기야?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거나 B가 영인 건 B, 여기 B죠. 요게 여기 B야. 앞에서 했지? 앞에서 했어. 마마마가 영일 때는 결론이 뭐라고? 마마마가 영일 때는 결론이 뭐라고? 셋 다 같다. 아이고, 셋 다 같다. A랑 B랑 C랑 셋 다 같다. 이게 결론이랬습니다. 됐죠? 아주 중요한 내용을 했습니다. 아주 중요한 내용을 했어. 자, 마마마면 셋 다 같다. 마마마가 영일 때, 영일 때, 그지? 마마마가 영이라면 셋 다 같다. A equal B equal C. 그 다음에 뿔뿔뿔이 영이면 A, B, C 몽땅 다 영이다. 그치? 두 개 차이점을 기억해 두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 제일 지저분한 식. 요식, 즉 요거, 요게 영이면 합이 영이거나, 합이 영이거나 아니면 셋 다 같다. 이거 두 개가 같이 나와야 된다 이거야. 오월을 명심하세요.
됐죠? 여기 있는 내용은 지금 아주 중요한 내용이야. 어, 별표 열 개 정도 쳐도 상관없어요. 더 치고, 더, 더 치려고 싶은데 지칠 것 같아, 더 치러 가면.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반드시 이걸 익혀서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갈 때까지 이게 뼛속에 싹 들어가 있어야지 그때 가서 다시 배우려고 하면 힘들어요. 알겠죠? 우리 중학교 이 학년 때 이걸 배우면서 아주 심도 깊게끔 하나하나 다 이해를 해서 뇌리에다가 분명히 어, 안 잊어먹게끔 확실하게 익혀두도록 합시다.